2024년은 코인 투자로 정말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정확히는 만원 같은 소액으로도 수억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그걸 증명이라도 하듯 136억 원을 벌었다, 68억 원을 벌었다, 12만 배, 4만 배를 벌었다 등 코인으로 인생 역전한 사람들의 인증글들이 수없이 나오고 있고, 수많은 전문 투자자들도 지금이 돈 벌기 가장 쉬운 시기라고 하는데요. 때마침 코인 시장의 폭등을 불러올 강력한 호재, 금리 인하가 현재 한 달도 안 남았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 같은 일반 개미 투자자들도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건데요. 2020년 3월 코로나 사태로 인한 경기 침체 때문에 비트코인은 엄청난 급락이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경기를 살리기 위해 금리를 1.25%에서 0.25%로 내리게 되는데요. 금리가 내려간다는 건 우리가 은행에 돈을 예금했을 때 얻게 되는 이자가 줄어든다는 것과 같은 말이죠. 따라서 낮아진 예금 이자보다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트코인 같은 고수익 투자 상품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로 인해 비트코인은 2년간 정말 숨도 안 쉬고 상승하게 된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 급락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경기를 살리기 위해 9월에 있을 경제지표 발표에서 금리를 무조건 내릴 거라고 선포한 상태죠. 즉 이번에도 과거 패턴이 반복되면서 9월에 있을 금리 정책 발표가 비트코인 대상승장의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펼쳐질 대상승장에서 인생을 역전할 준비가 되셨나요? 아직 안 되셨다면 이 방법은 어떤가요? 우리 같은 일반 개미 투자자가 부담 없는 금액인 10,000원 또는 치킨 한 마리 값만 투자해서 수억 원을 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지도 모르겠네요. 안녕하세요. 8년차 전업 트레이더 성투입니다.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수익률이 가장 높으면서 현재 수많은 벼락부자들을 탄생시키고 있는 코인 섹터가 있습니다. 바로 밈코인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밈코인의 대장 뭐가 있죠? 바로 도지코인이죠. 도지코인은 지난 21년 상승장 때 임팩트가 대단했는데요. 무려 290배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것도 단 4개월 만에요. 상승 이유는 뭐였을까요? 간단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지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35만원을 단 5달 만에 18억 원으로 만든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이 밈코인 덕분이었다고 합니다. 도그위프의 코인이라고 불리는 이 밈코인은 도대체 상승한 이유가 뭘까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이끈 것처럼 이 도그위프의 코인도 누군가가 이끌어주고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코인 예언가라고도 불리는 아서 헤이즈였는데요. 그는 자신의 트위터에 이 코인을 자주 언급했었고, 그로 인해 점차 수급이 몰리게 되면서 앞서 말한 이 사람은 결국 5달 만에 4530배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보여주게 된 겁니다. 여러분이 단돈 10,000원만 투자했었더라도 단 5달 만에 4,500만원을 벌 수 있었던 겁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앞선 이 두 코인보다도 상승 잠재력이 훨씬 높은 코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 영상의 주인공인 이 코인입니다. 단순하게 유명 인플루언서가 뒤에서 지지를 해준 것과는 달리 이 코인은 엄청난 기업이 뒤에서 이끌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마스터카드라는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유명 인플루언서가 언급을 한 것만으로도 290배, 4530배가 상승했죠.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 세계적인 기업이 이 코인을 직접 결제 시스템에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마지막 줄에 어디서든 이 코인으로 쇼핑을 할 수 있어 라고 적혀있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까지의 밈코인은 그냥 재미를 위해 만들어진 거지만 지금부터는 실제 활용 가치가 있는 밈코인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디젠코인도 실제 활용 가치를 인정받은 코인 중 하나인데요. 바로 블록체인 SNS 플랫폼인 파캐스터는 이 플랫폼 내에서 디젠코인을 사용자들이 실제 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게 했다는데요. 실제 활용 가치를 얻은 디젠코인은 3달 만에 무려 3만 배라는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었죠. 그렇게 봤을 때 마스터카드 결제 시스템을 등에 업은 이 코인은 디젠코인보다 훨씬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겠죠. 또한 이 코인은 앞서 등장한 도지코인과 도그위프의 코인처럼 개를 테마로 한 밈코인인데요. 시바이누, 봉크, 플로키 등등 개를 테마로 한 밈코인들이 최근에 수천 프로씩 급등을 보여주면서 매우 강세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즉, 개를 테마로 한 이 코인 또한 상승 잠재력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더리움 ETF가 출시되면서 수많은 기관들이 이더리움을 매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ETF가 출시되고 비트코인 관련 코인인 스택스가 6개월 만에 무려 800% 이상 상승했던 거 다들 아시죠? 그렇게 봤을 때 이더리움 ETF가 출시된 상황에서 이 코인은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단순 800%에서 그칠까요? 밈코인은 기본적으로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상승이 시작되면 4만 배, 12만 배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부담없는 소액으로도 인생 역전이 가능하다는 말인데요. 이더리움 ETF가 이제서야 막 출시된 만큼 앞으로 펼쳐질 급격한 상승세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저점 대비 3배 상승한 위치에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앞선 밈코인들이 290배, 4530배, 3만배 상승했던 것들과 비교하면 3배 상승해 있는 이 가격대는 아직도 저점 중에 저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매수하기 좋은 최적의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 코인이 도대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따라 제 영상을 보시고 정보만 쏙쏙 빼가는 양심 없는 광고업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로 인해 제 시청자분들이 피해를 입는 건 더더욱 원치 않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광고업자가 아니라는 정말 간단한 검증을 끝내신 분들께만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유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2151-4019로 간단하게 그냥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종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매일 올려드리는 구독자 소통방에 초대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오늘 영상에서 나온 비밀 밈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시작하는 글이 바로 보이실 겁니다. 또한 그 아래로 내려보시면 이 종목을 구매할 수 있는 거래소가 어디 있는지도 상세하게 설명해드렸으니 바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코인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 맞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로 큰 돈을 투자하면 당연히 리스크가 큰 법이죠. 하지만 밈코인은 앞서 말했듯 단돈 10,000원으로 투자하는 거죠. 커피 3번 참고 투자했던 10,000원이, 밥 한 끼 참고 투자했던 10,000원이 몇 달 후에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이 되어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한껏 여유가 생기겠죠? 그리고 삶에 대한 자신감도 붙을 거고요. 이것보다 가성비 좋은 투자가 있나 싶습니다. 영상 끝나자마자 저는 오늘 공유해드린 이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안전한 분할 매수 타점 및 대응법 소통방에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